아, 9992님이 문자 보내주셨는 용국수님은 봄나들이 나온 커플들 보면서 무슨 생각하나요?
네. 남자 끌려 나왔구나. 이 생각합니다. <laughs>
일침.
다인상 쓰고 있어요.
네, 일침 감사하고요.
그리고 그분들의 여자분들은 잘 안 보고 남자분들의 행동을 보고 있잖아요.
예.
제일 많이 하는 게 뭐냐면 사진 찍어주기.
그치.
<laughs> 그것도 중간에 와서 허락 맡아야 돼.
흙바닥에, 예.
지워, 지워. 지워, 지워. 다시 찍어. 다시 찍어.
흙바닥에 누워서 찍어주고, 예, 정말.
별거 다 해요. 엉덩이를 반 정도 빼고 뒤로 여자친구 가방을 목에 메고 있어. 그리고 찍고 검사를 맡아.
그렇죠.
왜 이렇게 찍어? 알았어. 다시, 다시, 다시.
네.
그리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지난주는 거의 1시간 10분 하지 않았니? 그때 안 꺼내고 가방 속에 쟁여놓고.
아, 지난주에 치킨 먹었잖아요. 치킨 먹느라고. 증거임.
지난주에 무슨 치킨을 먹었지?
아, 저기
감자튀김이랑.
아, 나는 아픈데 너는 혼자.
예, 그러네, 뭐 먹을 게 있는데?
맞아! 먹으면 내가 얼마나 먹는다고!
어디?
여기 팬들이 먹으면 얼마나 먹는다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기엔 너무 많.
야, 이 사람들이 왜 네 팬들이야?
아니, 여기, 아니, 이렇게 썼어요. 팬들이라고 썼어요. 팬들이라고 쓰셨어요.
어디?
아, 누나 이거.
여기요! 먹으면 얼마나 먹는다고!
세릴? 차단.
<laughs>
아무튼 제가 예상했던 그대로, 예, 어차피 짐꾼 겸 사진사로 가는 것이다 였는데,
네네. 그래서 사실 사진은 저희가 진짜 많이 찍었잖아요. 근데 너무 많이 올리면 또 없어 보일까 봐 <laughs> 못 올리고 있어요.
예, 정말 우리는 짐꾼과 사진사죠. 우리의 존재는 전혀 없고 SNS에 장예원 본인 사진만 띡.
<laughs> 아니, 초상권 때문에 못 올리는 거예요.
누구의 초상권이야?
혹시나 막 내가 못생기게 나왔는데 마음에 안 들 수 있는데 이걸 그냥 혼자 올렸다가 기분이 나쁠 수도 있잖아요.
다 같이 잘 나온 걸 찾아 올리면 되죠.
그게 없더라고요.
아, 나만 예쁘다.
<laughs> 없어.
나만 예쁘고 다들 괴상하게 나왔다.
아니, 오늘 왜 이러시죠? 오늘 무슨 일 있었어요?
그냥 팩트를 얘기하는 겁니다.
아, 오늘 무슨 큰일 있으셨나?
예, 폭스 추하다라고 하신 분 있고, 아, 배성재 종놈이라고 하신 분 있고.
그러니까. <laughs>
<laughs> 종놈은 뭡니까? 예, 아, 네.
아니에요.
예명을 연예인분들이 많이 짓잖아요.
네.
예명도 뭐 그냥 짓나요? 아니면 그냥 철학관에 가서 짓나요?
아, 저는 가서 지었어요.
아, 가서 짓나요?
네네네네.
아,
근데 특이하게 그 모음만 주시더라고요. 모음만.
모음만.
모험만?
네.
아,
어, 오, 이?
어오이? 아,
아, 자음만, 자음만.
아, 자음만.
자음만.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깜짝 놀랐네.
자음만.
<laughs> 아, 저는 내가 멍청한 줄 알고.
<laughs> 자음만.
<laughs>
어, 그러니까.
어, 어, 진짜.
어, 오, 이?
이렇게 받으면, 네네네.
어디서, 그 정말 특이한 철학관이다.
네.
알아서 채우면 되는구나. 오늘 쏨디 새 별명 생겼다고. 어오이. 네.
어오이.
어이.
모음으로 지은 이름.
어오이. 아, 좋네요.
어오이.
예.
네, 감사합니다.
어오이 너무 좋은데요?
어오이.
좋네요.
예.
입에 착착 붙네요.
어감 괜찮은데요?
그러니까요.
어이.
예, 어오이.
어오이디. 네.
네.
5202님. 동아리 사람들끼리 진실게임 하다가 제가 걸렸는데 여기 좋아하는 사람 있다 없다 묻더라고요. 용기 내요. 있다! 고 답했고 시간이 지나 또 제가 걸렸습니다. 그리고 날아온 질문.
작년에 F 받은 적 있다 없다? 원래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 그 다음 질문으로 누군데? 라고 물어봐야 되는데 왜 안 물어보죠? 차례 아닌가요? 이상하네.
야, 이게 진실 게임의 빌드업 순서가 있잖아요.
아! 아!
여기 좋아하는 사람 있다 없다?
있다!
있어요. 그러면 다들 누구지? 누구지? 막 이러면서 다음 질문 걸리면은 무조건 저 사람 몰아주고 누구야? 뭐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아무도. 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좋아하는 게 누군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누가 됐든 지켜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죠?
하물며 동아리 같은 사람들이야.
네. 단체로 생존 본능을 발휘한 거죠. 혹은 반대로 아예 관심 없는 거. 너 좋아하는 사람 있다고 그랬나? 뭐 이런 거. 게임 끝날 때. 자, 그 다음에 물어보는 빌드업 질문. 무슨 과목 F 받았어? 남이춘님 인방에서 데이게 될 상담소 하시잖아요.
네.
정작 남이춘의 요즘 고민은 뭔가요?
요즘 고민이요?
네.
돈을 모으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돈을 모을 수 있을까요? 이게 제 고민입니다.
그래요.
네.
언제 한번 박펠레와 합방 컨텐츠 배텐에서 한번 해야겠네요.
네.
네.
<laughs> 돈을 모으고 싶어요.
알겠어요. 많이 모으시고요. 자, 뭐 청취자분들도 마찬가지시겠죠. 돈 모으고 싶은 분들 많을 텐데 방법이 쉽진 않습니다.
맞아. 네.
자, 불편한 것은 불편한 것이다. 아, 채팅창에 그런 안경 안 사면 돈 모인다고.
<laughs>
돈을 이상한 데 쓰지 말란 말이에요.
예쁘다고 했는데. 네.
쿠니미츠는 에지 뒷부분에 아예 겹치잖아요. 캐릭터가 있잖아요. 나오잖아요.
Spin-off죠.
예.
그 에지 캐릭터의 쿠니미츠가 정치하는.
에지는 재밌었어요. 지금 봐도 좀 꽤 이 너의 목소리가 보연가? 그 드라마가 약간 사이코메트러
예, 예,
근데 지금 봐도 좀 재밌는 부분도 있어요. 그 약간 범죄자들.
예.
근데 물론 에피소드들은 재밌는데 이제 전체 극을 끌고 가는 빌런 그 애플 그게 되게 별로예요.
예.
지금 보면 우스워요.
아, 아.
약간. 뭐야 별로 이렇게 너무 그 한니발 그 양들의 침묵 따라한 거 보이고
너무 헛셋덩어리예요? 예. 예. 갤럭시였으면 재밌게 봐주셨을 것 같은데 애플이 악역으로 나와서 그런 거 아니에요?
시한폭탄 갤럭시?
예. 예. 어? <laughs> 제 의견 아닙니다. <laughs> 좀 몰라. 뭐.
자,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뒤에 거 두 개 정도만 더 하면 됩니다.
아니 그 에피소드 이름이에요.
만화 내용이 있어요. 예.
시한폭탄 사과 그래가지고 예 급한 선긋기가 아닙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자, 어떻게 해볼까요? 결승전 치맥 대 삼소. 사실 아까 그 생방 전에 쏨디가 저는 쌈소 지지합니다라고 하고 갔는데, 예, 한 표죠.
네. 삼소가 워낙 보편적인 인기가 있는 메뉴라고 생각을 해요.
자, 여러분의 그 문자나 민주주의적으로 투표로 결정하겠습니다. 광고 듣고 와서 저희가 집계해서 발표하겠습니다. 반반이었는데 제가 광고 전에 말실수를 했어요. 쏨디가 삼소 한 표를 했다고 하는 그 이후에는 <laughs> 거의 모든 표가 삼소로 쏠리면서 삼소의 압승이 됐다고 합니다.
<laughs> 역시 인기 투표야.
제가 실수했어요. 아하, 쏨디 버프로.
네. 네.
예. 채팅창도 배가노마 왜 그걸 이제 얘기하냐. 배형 실수했다 라고 하시는데 사실 오늘 무승부였어요.
그렇죠.
거의 무승부로 지금 진짜 거의 똑같이 나왔는데 막판에 쏨특히 포퓰리즘으로 압도적으로 삼소 쪽으로 쏠렸습니다.
네. 좋은 포퓰리즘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채팅창에 배디 무덤 팠죠? 라고 하신 분인데 제가 치맥을 지지하다가 큰 실수를 해버렸네요. 어떻게 가장 많은 표를 사전에 얻었었고 엄청난 조합인 치맥이 삼소의
뭐 타임라인 시간대로 봐도 뭔가 치맥 타임은 좀 더만 자정 정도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 뭐 오후 10시 배성재한테는 삼소 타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시간대상.
네.
짜루기님, 쏨디가 삼소라면 삼소다. 쏨특히 인정. 맞아, 치맥 배불러서 별로야.
<laughs> 그렇게 힐난을 하시더니 <laughs> 이런 내가 얘기할 때는
<laughs> 네. 쏨디가 싸주는 삼겹살 쌈 대 혼자 치킨 먹기. 말도 안 되는 vs 놀이라 상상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laughs>
토론 진행자가 큰 실수했다. 공정성 부족이다.
뭔가 되게 기쁘면 제가 지지하던 후보가 이겨서 기쁜 와중에도 되게 속상하고 <laughs> 허무한 부분도 있네요.
퇴근한 쏨디가 현 배디를 이겼다라고 하신 분 있습니다.
네.
오늘의 우승 쌈소입니다. 네. 자, 열띤 토론이었고요. 왁성 에디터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시간이 다 됐네요. 여러분 소등합니다. 야한 꿈 꾸시고 내일 봬요.